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가치가 비싼 동전, 과연 어떤 것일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1998년 500원 미사용 동전이 1,000만 원에 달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인터넷이나 유튜브 댓글을 보다 보면 500원짜리가 260만 원 이라는 이야기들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실제로 중고거래 사이트나 수집 카페에서는 1998년 500원 동전이 수백만 원에 거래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동전 하나가 왜 그렇게 비싸졌을까요? 화폐 수집가들이 평가하는 희귀 동전의 가치는 크게 세 가지 기준으로 나뉩니다. 바로 희소성, 대중적 인기, 그리고 동전 상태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바로 희소성입니다. 1998년은 IMF 외환위기 직후였고 당시에 국민적인 금 모으기 운동이 벌어지면서 한국은행의 500원 재고가 넘쳐났습니다. 이로 인해 1998년 통용용 500원 동전은 발행조차 되지 않았고 단 8,000개만 민트 세트용으로 제작됐습니다. 그 민트 세트란 바로 6개의 동전을 예쁘게 포장한 기념용 패키지입니다. 일반 유통용이 아닌 소장 목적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상태가 완벽하게 보존된 1998년 민트세트 500원 동전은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가격이 치솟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화동옥션 등 국내 대형 경매 사이트에서는 S급 미사용품이 1,500만 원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1982년에 제작된 민트 세트는 그 수량이 더 적어서 1998년보다도 더 비싼 가격에 거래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1982년 민트 세트는 외국인 전용 기념품으로만 발행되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실제로 구하는 것은 거의 로또 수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게다가 에러 동전의 가치도 점점 주목받고 있습니다. 로테이션 에러, 즉 동전 앞면과 뒷면이 반대로 찍히거나 회전 방향이 다른 불량 동전이 있고 색깔이 변색된 변색 에러도 있습니다. 이런 동전은 실수로 만들어진 것이지만 오히려 수집가들에게는 세상에 몇 개 없는 보물로 간주되기 때문에 몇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거래되기도 합니다. 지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쇄번호가 잘못된 경우 번호 배열이 대칭이거나 반복되는 이른바 레이더 번호 혹은 초창기 발행된 양성 기호 지폐는 그 자체로 고가 수집품이 됩니다. 예를 들어 10번 미만의 1,000원 지폐 미사용권은 온라인에서 85만 원에 올라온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10원 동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2006년 이전에 발행된 구형 10원 동전은 구리 함량이 높아 녹이면 재료값이 10배를 넘는 melting point 현상 때문에 수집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한때 10원짜리 한 자루를 25,000원에 사서 7만원 이상에 거래되는 사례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수집가 중에는 10원 동전만 100만 개를 보관 중인 사람도 있다고 하니 진정한 투자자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동전을 주물로 녹이는 건 불법이지만 단순 수집은 합법입니다. 그러니 보관만 잘해두셔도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동전이나 지폐 한 장의 가치는 단순한 액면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발행량, 상태, 역사적 배경, 제작상의 실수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가격이 결정됩니다. 1998년 500원처럼 지금 우리가 그냥 지나치는 동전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동전 수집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장기적인 자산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화폐 수집가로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지금, 이 정보들이 여러분에게 소중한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시리즈는 여러분의 구독이 있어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아래 제품 보기에는 금 0.1지 실물 제품 링크도 함께 넣어두었습니다. 실제 금 시세와 제품의 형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보세요. 또한 이 영상 전체 내용은 전자책으로도 제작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영상 아래 카톡 링크로 메시지를 주시면 금모으기 시민운동본부 010-7925-7909를 통해 전자책 구매 방법과 제공 방식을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도시광산 시민운동본부에서는 유튜브 제작자, 앱 개발자, 전문가들이 함께 유통 시스템을 개발 중이며 이러한 유통 앱 개발이나 유튜브 제작에 관심 있는 개인이나 업체도 카톡으로 참여 의사를 주시면 성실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시광부로 시작하는 첫걸음, 이 영상이 그 출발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